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아파트 경비원의 열악한 근무 여건과 부당 대우를 해결하기 위해 경비원 갑질 방지법부터 각종 조례까지 마련됐지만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여전히 초단기 계약과 해고가 끊이지 않고 있어 제도 개선이 시급한데요. 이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이백 가구 규모의 대구의 한 아파트 단지. 최근 이곳 경비원 십여 명이 해고됐습니다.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사 년 넘게 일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삼 개월마다 계약을 갱신해온 초단기 계약 근로자 신분인 탓에 문제를 제기할 수도 없습니다.
입주민들 매달 냅니다. 경비 수자, 수당마다 그 퇴직금에 대해서. 저희는 그 지금 중간에 그 부당 해고 당해보면은 그 혜택 못 보잖아요.
항상 고용 불안에 시달리다 보니 부당한 지시나 괴롭힘이 있어도 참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할 일도 아닌데 불구하고 시키니까, 더구나 우리가 약자, 약자니까 했어요. 손가락질하면서 급이 다르잖아요. 여기하고 나하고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업무에 부당한 지시를 금지한 이른바 경비원 갑질 방지법이 이 년 전 시행됐고 자치단체에도 경비원 인권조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갑질 방지법은 삼백 가구 이하 아파트는 적용되지 않고 무엇보다 삼 개월 초단기 계약이라는 불안한 신분 탓에 갑질과 괴롭힘에도 쉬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장에 조사를 해보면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이 어, 삼 개월 단기 근로계약으로 근본적으로는 어, 기간제 근로자 보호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기간제로 계약할 수 있는 것은 사용 사유를 제한해서 엄격하게.
고용 방식과 경비 노동자 관련 제도를 바로잡아 경비원들의 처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은입니다.